안녕하세요. 여기는 정남진 장흥 사자산 이륙장입니다. 여기 임도에서요, 이륙장 이렇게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차가 많은 차 대수를 한 30여 대는 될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을 확보했는데, 이렇게 벌초를 시원하게 해가지고 운동장이 돼버렸습니다. 저쪽은 natural WC, 완전히 자연 화장실이 있고요. 자, 자전거를 타고 올라와 가지고 내 자전거가 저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기는 득량만 바다입니다. 비행을 하면 이렇게 바다가 다 보이고 들판도 보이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있으니까 안 보이고, 얘가 남동풍, 남서풍, 서풍, 약한 동풍 비행이 다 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북서풍 이륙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북동, 북, 북서가 가능한 이륙장입니다. 여기서 한 30m 떨어져 있습니다. 거미줄이. 사자산은 비행하러 많이 안 오니까 거미줄이 곳곳에 쳐 있어요. 제발 비행인들이 좀 비행 좀 하신 분들이 사자산 좀 많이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데 이륙장은 오지 마라 하니까 우리 정남진 장흥 사자산 이륙장에 와가지고 저 멀리 해남 땅끝 순천, 무등산, 저기 경상도 거창까지 비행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자산은 릿지가 이렇게 깁니다. 여기가 북풍 이륙장입니다. 아이고, 아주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겨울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시원하니 벌초를 다 해버렸습니다. 야, 역시 우리 장흥군 최고입니다. 북풍 이륙장이고요. 저쪽이 제암산입니다. 807m, 장흥군에서는 제일 높은 산이죠. 저기서 예전에 전해일 선수가 올 봄에 2800m 고도를 잡아와 가지고 보성에서 강진을 왕복했습니다.
아, 바람이 아주 시원하니 불고 있습니다. 아, 북풍 이륙장입니다. 여기가 저기는 제암인데 이 아래쪽에가 국립호국원이 장군에서 유치를 했습니다. 국비 480억인가 60억인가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아마 조성이 될 겁니다. 여기는 그늘막이고요. 다시 남풍 이륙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가을이 와가지고 이제 억새풀이 살랑살랑 흔들어 댑니다. 아, 철쭉이 여기는 만발하는데 철쭉이 아직 안 피었구나. 내년 봄에 피우죠. 아, 여기가 탑랜딩이 아주 가능한 곳이고요. 아이고, 시원하니 벌초해버렸네. 자, 사자산 보이죠? 저렇게 이렇게 멋집니다. 멋집니다. 5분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 5분. 오, 저기가 장흥입니다. 여기가 장흥이고요. 여기는 안양면입니다. 사자산 많이 찾아와가지고 안전비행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백용호 같네. 감사합니다 하니까.